이제 벌초 이후에 이제 모습인데 거의 그냥 그 아주 잘게 잘게 이제 산소 같은 경우는 바짝바짝 으스러놔야 풀이 이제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듬성듬성하게 되면 이리 삐쭉 저리 삐쭉 나오기 때문에 한 번에 그냥 싹 아주 잘게 잘게 이제 올라오는 길이 이제 차 있는 데하고 거리가 한 120m, 넉넉 잡고 120m고, 폭은 이제 산소 올라오는데도 대략 한 평균 2m에서 3m 정도. 이제 이렇게 이제 뭐 산소 올라오는데 너무 좁으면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평균적으로 3m가 넘습니다. 이제 3m가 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환하게 깎아 놓으면 예, 주인분이 상당히 좋아하시겠죠? 이렇게 하고 이제 산소 이렇게 주변에 보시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깨끗하게 이렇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과거보다는 뭐 형태는 똑같은데 이제 일반 사람들이 벌초할 때는 조금 더 이렇게 뭐 입구 쪽이 이런 데가 지저분하기 때문에 입구 쪽이 환하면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뭐 어느 누구나 안에만 환하게 깎아 놓고 입구 쪽에 이런 데 안 깎아 놓으면 참 보기가 싫습니다. 그러니까 뭐 정말 조금만 쳐주면, 조금만 신경 쓰면은 뭐 이제 다 이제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도 폭이 대략 뭐 한 2m, 예, 차 쪽으로 가는 거리가 이제 2m가 되고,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제 넓습니다. 뭐 이제 한 3m가 넘고, 이제 이렇게 잘게 잘게 이렇게 으스러 놓은 공원 마냥, 산소는 뭐 일반적으로 풀 깎는 거하고 틀리기 때문에 아주 바짝 이렇게 다 으스러 놓으면은 뭐 별다르게 여긴 치울 게 없습니다. 뭐 길 치우는 풀은 없겠지만, 눈에 이제 보기가 좋고, 이제 깨끗하게, 뭐든지 깨끗하게. 감사합니다.